16일 오전 0시 30분 잉글랜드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에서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1라운드 토트넘 호스퍼 맨체스터 시티전이 벌어졌다. 경기 결과는 1대0, 예상을 뒤엎은 토트넘 호스퍼의 승리였다. 토트넘 호스퍼는 후반 10분 손흥민의 선제골을 끝까지 지켜내 개막전부터 디펜딩 챔피언을 제압하는 반전을 일으켰다. 이번 시즌부터 토트넘 호스퍼를 지휘하게 된 누누 감독은 첫 경기부터 너무나 어려운 시험대에 올랐다. 다른 클럽도 아닌 맨체스터 시티와 싸우게 된 것이다. 호셉 과르디올라 감독이 이끄는 맨체스터 시티는 EPL 내에서만큼은 다른 어떤 클럽과 비교할 수 없는 막강함을 표출하는 곳이다. 압도적 스쿼드를 바탕으로 뿜어내는 패신 플레이는 벌어진 입을 다물지 못하게 한다. 누누 감독은 라인업을 잘 짜서 맨체스터 시티에 맞섰다. 꽤나 효과적이었다. 누누 감독은 해리 케인이 없는 가운데 루카스 모우라, 손흥민, 스티브 베르바인 스리톱을 구축해 속도전을 걸었다. 케인이 선사하던 중앙의 묵직함은 없어도 모우라, 손흥민, 베르바인의 장점인 스피드와 스위칭을 극대화한 것이다. 수비에서 버티며 누누식 스리톱으로 찬스를 만들어가던 토트넘 호스퍼는 기어이 선제골을 터뜨렸다. 주인공은 손흥민이었다. 손흥민은 모우라에서 베르바인을 거쳐 넘어온 볼을 사이드라인 근처에서 잡았고 맨체스터 시티 나단 아케를 앞에 두고 드리블을 쳤다. 이후 손흥민은 슈팅 각이 보이자 전매 특허 왼발 감아차기로 맨체스터 시티의 골망을 꿰뚫었다. 손흥민의 골이 터지자 누누 감독의 반응도 인상적이었다. 토트넘 호스퍼 부임 후 공식 석상에서 차분한 모습으로 일관하던 누누 감독은 선제골에 다리를 들고 어퍼컷을 하는 celebration으로 누구보다 기뻐했다. 이전에 맡던 울버햄턴 원더러스보다 큰 팀인 토트넘 호스퍼에서 출발을 잘 끊어야 했는데 부담감으로 작용했을 지난 시간들을 단번에 털어내는 듯했다. 누누 감독은 맨체스터 시티전 사전 기자회견부터 손흥민을 중앙에 두어 공격력을 최대치로 끌어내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다. 누누 감독의 아이디어는 시작부터 큰 성공을 거둔 셈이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